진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상대성이라는 거죠. 그죠? 가짜라는 것도 상대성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상대성을 전제로 한 말을 하면서 절대성을 찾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논리 속에서는 절대적으로 절대를 찾을 수 없다라고 하는 이 개념을 우리가 인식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것이 절대고 어떤 것이 상대냐? 둘로 나뉠 수 없는 것이 절대고 둘로 나뉘는 것은 상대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럼 옳고 그름은 상대예요, 절대예요? 상대죠? 그리고 어? 좋고 나쁨은 상대죠? 그래서 내가 옛날에 공부했던 그 불교에서 보면 육조 혜능선사는 뭐라고 했느냐면 어떻게 법을 설명해 줘야 됩니까? 그러면 대구법으로 하거라, 상대로 하거라. 어둠을 묶거든 밝음으로, 좋음을 묶거든 나쁨으로, 이렇게 해서 설명을 해주면 된다. 그러면서 어디로 가야 돼요? 옳고 그름을 없는 부분이라고 나는 그동안은 인식해왔는데 그걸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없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옳음도 있고 그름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옳음도 그름도 없다라고 치부를 하려니까 생활 속에서는 계속 충돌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어떻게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고 인식체계를 가져가야 되느냐면 옳고 그름을 포함하는 개념으로 내가 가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머금을 수 있는, 품어 안을 수 있는. 그러니까 옳은 사람이라고 하는 부분은 아, 네가 그래서 옳다고 하고 있구나. 그르다고 하는 사람은 아, 그래서 네가 그르다 하고 있구나. 근데 너는 이 옳다고 함의 이 그름의 세계에 대해서는 알고 있느냐? 라는 것을 인식시켜서 그 위의 단계의 옳고 그름을 극복할 수 있는 개념으로 개념을 확장시켜 주어야 되는 것이, 이것이 윗사람들, 선지자들의 의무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 역시도 그 단계까지는 가지를 못했기 때문에 올, 옳음도 아니고 그름도 아니다. 옳음도 답이 아니고 그름도 답이 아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laughs> 옳음도 그름도 다 놓아라. 어떻게 해야 놉니까? 그 다음부터는 몰라요. 이렇게 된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것이 근본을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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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면 나는 누구고 왜 살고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나의 존재의 근원에 까지 이게 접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절대적 경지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알고 인정하지 못하면 우리는 절대 세계에 대해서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냥 상대를 가지고 나는 절대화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은 상대가 가지고 있는 자기만의 상대성을 가지고 절대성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고, 요것이 극대화되어 있는 상태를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면 상식의 시대라고 하는 거예요. 너는 너의 상식, 나는 나의 상식으로 이렇게 딱 뭉쳐서 서로 대작을 하고 있다 보니까 융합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상식 시대이기 때문에 대화와 소통이 일어나려면 너의 상식은 어떤 의미의 상식이냐, 이것을 물어서 꺼내놓도록 해야 되고, 내가 지금 대화하고 있는 단어라든지 어떤 말의 그 의미를, 내가 얘기하는 것의 의미를 정확하게 그 개념을 지어서 설명해주고 상대가 이해되도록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무엇이 드러나느냐면, 아하, 똑같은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를 놓고도 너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고, 어? 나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구나. 그 다음에 그 단계도, 아, 너는 배고픈 사람 밥 주는 정도의 수준을 가지고 너는 사랑을 베푼다라고 하고 있는 상태고, 나는 그 단계를 넘어서 그 사람의 배고픔이 왜 오게 됐는지 이런 부분들까지도 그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해줘야 진정한 사랑이라고 나는 설명을 하고 있는 요런 이 차이가 있구나. 요것이 정확하게 설명이 되면 서로 이해되지 못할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난번에도 어, 내 강의에서 우리 직원들하고 한 강의에서 이것을 설명했지만, 이 개념의 범위가 큰 사람은 개념의 범위가 좁은 사람을 이해하고 품어 안을 수가 있어요. 근데 개념의 범위가 좁은 사람은 큰 사람을 다 이해할 수는 없어요. 내 개념 범위 안에서 인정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 논리에 따르면, 이런 원리에 따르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면, 절대 이 개념의 폭이 좁은 사람은 넓은 사람을 다 이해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은 이 사람을 비난할 수가 있어요. 고집쟁이라고. 근데 개념의 폭이 넓은 사람은 개념의 폭이 좁은 사람을 절대 비난하거나 뭐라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하면 저 사람의 어떤 부분에 나도 지금 다 이해하지 못하는 속 좁은 부분이 있는 거예요. 왜? 너를 다 아는데 어떻게 비난할 수 있냔 말이에요. 거기에서는 너를 어떻게 하면 이 지금 폭넓은 세상으로 이끌어서 안내해 올까라고 하는 이 생각밖에 안 난단 말이에요. 요것이 뭐냐면 자비라고 하는 거예요. 긍휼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만큼 깊이 깨닫고 깊이 알았느냐에 따라서 내가 그러한 이 행을 할 수 있는 것이지 모르고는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누군가 대화를 해서 그 사람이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거든. 절대 나를 내세우면 안 된다. 왜? 나의 논리와 너의 논리가 충돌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 논리를 나눠주고 상대 논리를 받았으면 거기서 멈춰라. 거기서 더 이상 시시비비를 가리려 하지 말고 내 거를 내놓고 들었으니 내 에너지를 너한테 충분히 전달했고 네 거를 들어서 내가 받아들였으면 네 에너지는 내가 받았음이니 여기서 나눔을 멈추고 돌아가서 이 말의 운동력의 그 힘에 어느 땐가까지 이게 나한테 작동을 일으켜서 내 것으로 체화돼 가고 체화돼 가도록 기다려라. 그리고 나서 어느 땐가 다시 또 대화를 해보면 대화의 그 폭이 넓어질 테고 더 깊어지는 때가 있고 이러면서 우리는 성장해 간다. 요것은 같은 이 그룹에 있는 사람들이 성장해 가는 이 지식의 단계고 요 단계를 넘어서서 우리가 좀 더 확장되는 그리고 그 많은 사람과 융합을 이뤄내고 많은 사람으로부터 내가 지도력을 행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나는 내 스스로의 모순을 끊임없이 그 찾아내서 이것을 바르게 할 수 있는 가르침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진리라고 그러고 이것을 법이라고 쳐보잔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내 진리와 법을 만나지 못하면 누군가와 만나서 내 주장을 내세우면 안 되는 사람인 거예요. 그냥 나누고 서로 대화를 했으면 그만이지 거기서부터 내 생각을 상대한테 주입시키려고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근데 어떻게 돼요?
요것이 부족한 사람일수록 내 생각을 상대한테 주입시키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내가 옳다 그러고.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 사회가 전부 지금 여 함정에 빠져가지고 각각 다 찢어지고 있는 거예요. 가정은 가정으로, 어? 직장은 직장으로, 사회는 사회로, 그게 그걸로 대별화되고 있는 것이 요즘 이 정치 상황이 이렇게 돌아가는 현상을 보이고 있는 것이고, 그런 상황에 따라서 국민들도 또 편을 갈라서, 응? 그쪽에 같이 휩쓸리고 있는 것이고, 이것을 극복해 나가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말이에요. 나부터라도 그런 이 분란을 일으키지 않고 분열할 수 있는 요소들을 만들고 있지는 않는가, 이런 부분들을 스스로 돌아보고 어떤 정보를 접할 때 나는 편향됨이 없이 있는 그대로를 내가 흡-, 보고 들을 수 있는 그 능력은 있는가. 그것은 어떻게 보-, 보면 돼요? 어떤 정보를 들었을 때 내 각오로 돼서 그렇다 아니다, 옳다 그르다, 어? 좋다 나쁘다, 이것을 결정해서 내가 가져올지 말지, 들을지 말지, 할지 말지를 결정하고 판단하고 있다고 그런다면 이미 나는 더 이상 확장성을 가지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것이 보이거든 보이는 대로 봐두고, 어떤 것이 들리거든 들리는 대로 들어둬라. 그리고 그러면 어떻게 저 합니까? 각이 안 설 수는 없다. 우리가 중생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 각조차도 인정해라. 아, 나는 저 지금 정보를 듣고 보니까, 저 뉴스를 듣고 보니까, 아, 저, 저 나쁜 놈들, 이렇게 지금 나는 판단하고 있네. 그러면 그 판단은 어디에서 근원하는 거지? 왜 저 사람들은 나쁘다라고 내가 판단하고 있는 거지? 그러면 저 사람들을 내가 어떻게 해야 끌어안을 수 있지? 저 사람을 끌어안지 않고는 어떻게 저 사람과 내가 한 사회인으로서 같이 이 사회를 살아갈 수 있지? 라고 하는 질문을 자기 스스로한테 던져봐야 된다는 거죠. 이런 노력을 하지 않고는 이 사회가 바로 잡힐 수가 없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나 자신을 바로잡을 수 있는 나만의 진리를 찾아라. 없다면 네가 진리의 주체가 되려는 노력을 해라. 어떻게? 네 목숨을 바쳐서라도. 응? 네가 지금 이것 때문에 답답해하면 그 답답함을 풀려는 노력을 해라. 그리고 또 하나는 그렇게 해서 어떤 것인가가 내 상식이 무너지고 내 기본적 개념들을 녹여서 사람들을 널리 이해할 수 있고 또 사람들을 그 이해시킬 수 있는 그런 실력이 갖추어지는 그런 가르침이 있단다면 일단은 그 가르침을 기반으로 해서 네가 성장해 봐라. 그래서 그것이 계속 도움이 되면 그 가르침의 도움을 받으면 되고, 그렇지 않으면 또 그거를 버리고 또 다른 가르침을 찾아 나가야 되는 거죠. 이게 구도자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구도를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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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서 벽에 부딪히면 어떻게 돼야 되는 거예요? 너 혼자 스스로 찾아서 이제 그걸 모든 것을 깨부수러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수행자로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진정으로 법이 나온 것이 맞다면 더 이상 수행의 단계로 넘어갈 필요가 없어요. 그 고통의 길로. 왜? 이 지금 내가 구도한 거를 가지고 내 인생을 살아가도 아무 문제가 없는데 굳이 뭐 하려고 내가 고통스러운 길을 갈 거냐라는 거죠. 그래서 저 말은 단순한 것 같지만, 어? 나의 진짜 모습은 뭡니까? 진짜 모습은 지금 내가 현재 내가 너한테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진짜 모습이에요. 그런데 내가 너한테 보여주고 있는 것이 보여주고 싶은 것이 보여질 수도 있고 보여주고 싶지 않은 것이 보여질 수도 있어요. 그렇, 그렇지만 상대한테 보여진 그 자체가 진짜예요. 그러면 나의 진짜 모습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상대의 반응을 보고 알 수 있어요. 상대가 나는 상대한테 아주 좋은 모습으로 비춰지기 위해서 이렇게 말도 하고 어떤 행동을 했는데 상대는 몹시 불쾌한 모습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러면 지금 현재의 내 실력은 상대를 불쾌하게 하는 사람인 거예요. 근데 이걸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왜? 너무 아파요, 내가. 내가 너무 괴로워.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면 상대를 뭐라고 그래요? 상대를 무식한 놈. 응? 저 상대를 나쁜 놈. 뭐 이런 식으로. 상대한테 탓을 하고 넘겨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의 모습은 고정돼 있지 않다. 계속 살아서 움직인다. 살아서 움직이는 그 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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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에 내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리고 그 모습을 보고 그것을 인정할 수 있는 힘을 가지지 못한 자는 과거에 나에 잡혀서 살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내 진짜 모습을 계속 찾는 거예요. 뭐예요? 과거에 내가 이루지 못한 그 집착의 한이 뭉쳐져 있는 그 덩어리, 요것이 내 진짜인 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나는 진짜를 놔두고 만들어 놓은 가짜, 요 덩어리 속에서 나의 정체성을 찾기 때문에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 든 사람들이 꼰대가 되는 이 원리가 딱 여기에 들어있는 거예요. 나이가 들어가고 이루지 못한 것이 많아질수록 어떻게 되냐면 요 한의 보따리, 집착의 보따리가 커져서 내가 되었으면 하고 되어졌으면 하고 내가 이루고자 했던 요 이 한의 덩어리를 나로 아는 거예요. 근데 이 덩어리를 인정을 안 하고 지금 현재에 있는 나를 인정을 안 하고 요것을 내 진짜 모습이라고 나는 늘 나 자신한테 상기시켜주고 있기 때문에 계속 나 스스로도 충돌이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특히 부모 자식 간에는 자식한테는 오늘 내가 보여주는 이 현상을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너는 나처럼 살지 말아라. 맨날 요 과거 걸 가지고 주입을 시킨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자식하고 부모하고 또 다 멀어지는 거. 상사하고 부하 직원하고 멀어지는 거. 사회의 지도층하고 국민들하고 멀어지는 거고. 이게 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